안녕하세요. 볼보트럭 운전자 교관입니다. 오늘은 볼보트럭 네비게이션 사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보트럭 내비게이션은 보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어, 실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조 디스플레이 하단 My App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운전자 가이드, 파토스 트럭 볼보 계산기 앱이 나오는데 파토스 트럭 볼보 앱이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지도 나오고요. 어, 사용 방법은 기존에 갖고 계시던 활용하시던 내비게이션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두 가지 정도가 좀 다를 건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하시는 방법이랑 그리고 어, 차량 설정, 어, 높이라든지 폭 같은 거, 중량 같은 걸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물차 전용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입니다. 그 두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는 어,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은 어, 지금 잘 안 보이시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 어, 메뉴가 뭐 통합 검색, 주소 검색 쭉 나오는데 우측으로 가시면 환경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거 선택을 하시면은 어, 하단 부분에 지도 업데이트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요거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지도 업데이트는 와이파이 또는 모바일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라는 안내가 나올 거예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차량이랑 이제 어, 와이파이라든지 핫스팟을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시고요. 어, 메뉴 중에 제일 우측에 있는 설정 메뉴를 선택하십니다. 그러면은 어, 시스템 설정이란 메뉴가 보이시죠? 요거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 네트워크 및 인터넷 메뉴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와이파이가 지금 disable 사용 불가라고 되어 있는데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어, 연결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지금 연결이 됐죠. 커넥트라고 나오고요. 어, 만약에 뭐 핫스팟이라든지 내비게이션 물릴 수 있으면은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어, 내비게이션을 업데이트 할 때는 데이터가 뭐 기가 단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요금제를 무한대, 아, 무한으로 데이터를 쓰시는 분이 아니시라면은 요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내비게이션으로 어, 돌아온 다음에 확인 누르고요. 지도 업데이트 눌러주시면은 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뭐 데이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다 어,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가 되어 있고요. 어, 분기별로 한 번씩 지도 업데이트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뭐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이라든지 폭 같은 중량 같은 거 보시는 것처럼 다시 어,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환경 설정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지도 업데이트 우측에 있는 트럭 정보로 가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차종 유종이라든지 이런 거, 뭐 하이패스, 건설기계라든지 위험물이다, 차종에 맞게 선택하시고요. 폭도 이렇게 자신의 차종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중량도 뭐 차량 중량, 적재 중량 선택 가능하시고요. 유턴 차선, 뭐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 이렇게 다 설정 가능하니까 자신의 트럭 운행 여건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은 뭐 운행하실 때 높이가 낮은 굴다리라든지 뭐 이런 곳으로는 안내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상으로 볼보트럭 내비게이션 활용법에 대해 간단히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볼보트럭 운전자분들의 안전운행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